남구 갑 출신 박수영 의원입니다. 장관님, 우리 윤석열 정부도 재생에너지를 뭐 반대하거나 없애거나 뭐 그렇다는 입장은 아닌 것이죠.
예, 그런 건 아닙니다.
그렇죠.
예.
신산업으로 잘 키워나가야 될 불가피한 우리 조치라고 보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. 금년 9월 달에 캘리포니아에 정전 위기가 있었습니다. 장관님 아실지 몰라도 Labor Day weekend에 아주 뜨거워가지고 전기가 많이 모자랄 거라고 하는 예상이 됐었습니다. 캘리포니아는 뭐 아시는 것처럼 2020년에 블랙아웃이 한번 왔는데 올해는 지금 그때하고는 달리 블랙아웃을 당하지 않고 잘 지나가게 되었습니다. 9월 4일 날 Labor Day에 미국 이제 캘리포니아의 그 전력 시스템 운영국에서는 약 2,000메가와트 정도가 모자랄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가전제품 좀 쓰지 말아달라고 호소를 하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전기가 캘리포니아에 모자라게 되었느냐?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시면 지금 주지사는 그 개빈 뉴섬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 앞쪽에 있었던 주지사, 이 8년을 있었던 이 브라운 주지사가 산 오노프레라고 하는 이 원자력 발전소 두 기를 폐쇄를 하게 됩니다. 그 원자력 발전소 두 기가 없어지니까 전기가 많이 모자라게 됐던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주지사는 개빈 뉴섬인데 이 친구도 들어와서 그 디아블로 캐년이라고 하는 원전 두 개를 또 폐쇄하기로 사실은 결정을 했는데 아직 폐쇄되지 않은 상태에서 9월 달에 Labor Day 이제 전기 위기가 왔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캘리포니아가 어떻게 극복했는가 이걸 보면 우리나라의 에너지 방향, 정책의 방향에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면은 이 캘리포니아에 뭐 전기가 모자란다고 이 운영 당국에서 에너지를 많이 쓰지 말아 달라고 호소를 했는데 발전할 수 있는 최대한하고 호소할 수 있는 절약할 수 있는 최대한 했는데 그래도 전기가 좀 모자랐거든요. 그래서 어디서 힘을 구했느냐 하면은 이 왼쪽에 있는 아래쪽에 그림이 테슬라의 Powerwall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Sunrun이거든요. 이게 이제 가정에 설치가 되어서 전기차 충전이라든지 이런 거에 쓸 수가 있는데 이거가 지금 캘리포니아에만 8만 명이 테슬라나 Sunrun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소위 에너지 ESS죠. Energy Saving System인데 이 기반으로 VPP, 그러니까 Virtual Power Plant 역할을 얘네들이 해낸 겁니다. 그래서 8만 명의 고객이 제공할 수 있는, 보유하고 있는 전력이 900메가와트입니다.
거의 뭐 원자력 한 기에 가까운 정도의 전기를 이 각 가정에 설치되어 있는 테슬라의 Powerwall이나 썬런의 Powerwall이 이게 전기를 제공할 수 있게 됐던 것이죠. 그래서 전기를 중단하면서 이분들한테 피크 시간대에 우리 전기를 쓰지 말고 당신이 축전해 놓은 테슬라나 썬런을 써라 라고 얘기를 해갖고 피크 시간대에 이 사람들이 전기를 안 쓰게 돼서 이번에 블랙아웃이 안 나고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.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왜 캘리포니아 ISO에서 Emergency Load Reduction Program, 이게 이제 긴급 절전 요청을 하고 이때 참여해서 grid에 있는 공급망에 있는 전기를 쓰지 않고 자가 저장한 ESS를 쓴 사람들한테는 킬로와트 시당 2달러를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. 이 사람들은 돈을 벌었죠. 충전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데 1대1에서 넘어간 것이고, 조금 더 나가면 전기차를 제가 하나 그려놨는데 이 전기차에 있는 배터리, 이것도 VPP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Virtual Power Plant가 될 수 있기 때문에 Powerwall을 넘어서 전기차까지도 앞으로 만약에 전기가 급전이 필요한 상황이 되면 전기차가 가진 전기를 오히려 Powerwall에 보급을 해서 집안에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가야 되는 것이 우리 신산업의 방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이 캘리포니아에는 VPP를 만들기 위해서 세금을 30% 공제해주겠다고 그 유명한 IRA에 지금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투자비 25% 지원해주고 아까 말한 대로 킬로와트 시당 2달러를 지원해서 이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앞으로는 저희가 보기에는 우리나라도 소규모 전력자원 발전량이 늘어나고 있고 globally도 ESS 시장이 성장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우리가 신산업을 가져갈 필요가 있다. 다만 국무조정실에서 정리했듯이 뭐 쪼개기 계약을 한다든지 가짜 세금 계산서, 무면허 업체 같은 이런 불법과 무지만 없다면은 이 방향으로 우리도 또 VPP 산업을 신산업으로 육성해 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장관님 견해 약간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좋은 제안 또 좋은 자료 감사드립니다. 캘리포니아의 이 정전 워닝이 이번 여름에 상당히 많았다는 얘기는 전 듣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무사히 블랙아웃을 넘겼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. 그 과정에서 이런 일종의 ESS 시스템이 상당 부분 동시에 작동했다. 그런 보도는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하신 대로 분산 전원 VPP를 활용해서 ESS를 갖춰서 이 파고를 넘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아마 국회에서도 지금 분산 에너지 관련되는 법이 지금 아마 계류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는 그 법이 통과되기를 기대하고 있고요. 또 하나는 저희가 ESS 기술 개발, 기술 발전, 더 고성능의 또 더 안전한 ESS를 개발하는데 지금 R&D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들이 좀 갖춰지면 아마 앞으로 이런 사업 기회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.
예, 부산 남구갑 출신 박수영 의원입니다. 제가 그 보충 질의 시간에 캘리포니아에 관한 얘기를 드렸는데 시간이 짧아서 다 마무리를 못해서 몇 가지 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기차 각각이 VPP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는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전기차의 에너지를 Powerwall이 받아들이는 장치가 없습니다. 즉 일방향으로 전기가 가지 쌍방향으로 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산업으로 나간다면 이게 쌍방향으로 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은 VPP로 작용할 수 있는데 혹시 오해가 있을까 봐 말씀을 미리 드려놓고요. 두 번째, 제가 이제 Powerwall을 이용한 VPP를 얘기했던 우리 존경하는 김성환 의원님께서 제 뜻에 동조를 하시면서도 이 방향으로 나오면 원전도 없앨 수 있다, 뭐 이렇게 말씀하셨죠. 즉 그건 제 뜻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밝혀둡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기저발전으로서 원전을 가지고 재생에너지도 함께 가야 되는 것이고요. 캘리포니아 경우에도 브라운 전 주지사가 두 기를 없앴다고 제가 말씀드렸고, 뉴섬 현 주지사가 또 두 기를 없애기로 했다가 9월달 Labor Day weekend에 그 난리가 나는 바람에 원전을 계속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두 기를 없애기로 했던 거를 계속 연장해서 운영하기로 했다는 말씀. 다시 말해서 원전을 기저발전으로 하고 재생에너지를 가야지 이게 제대로 가는 방향이지, 존경하는 김성환 의원님 <laughs> 말씀처럼 재생에너지 원전을 대체하겠다, 이거는 제 뜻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정호 의원님 말씀하신 그 자료, 그거는 아마 우리 장관님 박사학위도 있고 제일 전문인 multiple regression을 한 거 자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변수를 1대1로 대응해놓고 이거 상관관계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통계학 101에서 적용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multiple 다중 회귀 분석을 한 자료이기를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박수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